열세 살 소녀 자라 카이리나 마하티르는 학교 기숙사 밖에 있는 배수로에서 의식을 잃은 채 발견됐습니다. 공식 발표는 그녀가 삼 층에서 떨어졌다고 했지만 곧 그녀의 어머니는 그 설명과 맞지 않는 멍 자국들을 몸에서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자라의 일기장들이 공개되면서 몇 주 동안 이어진 괴롭힘의 흔적이 드러났습니다. 권력 있는 가문들이 관련자들을 보호하고 있다는 소문까지 퍼졌죠. 조용히 시작된 이 비극은 순식간에 말레이시아에서 가장 큰 이야기로 떠올랐습니다. 부모들, 정치인들, 그리고 대중이 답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사가 진행 중인 가운데 모두가 묻고 있습니다. 대체 자라 카이리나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내용의 이해를 돕기 위해 말레이시아라는 나라의 문화에 대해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겠습니다. 말레이시아는 동남아시아에 위치한 나라로 말레이계, 중국계, 인도계 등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어우러진 곳입니다. 이슬람이 국교지만 불교, 기독교, 힌두교 등 여러 종교가 공존하죠. 말레이시아는 열세 개 주로 이루어진 연방제 국가로 그중 아홉 개 주에는 술탄이라는 왕족 지도자가 상징적으로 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들은 정치적 권력보다는 종교적, 문화적 영향력을 가지며 국민들에게 큰 존경을 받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열세 살 소녀 자라 카이리나의 비극적인 죽음은 말레이시아 전역을 뒤흔든 사건이 됐습니다. 그럼 도대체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바로 사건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일 파항주의 술탄 알술탄 압둘라가 매우 이례적으로 공개 발표를 했습니다. 그는 파항주 내 모든 모스크와 사로에서 살라트 하자트를 올리라고 요청했죠. 모스크는 무슬림들이 예배를 드리는 곳으로 한국의 교회나 절 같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사로는 그보다 작은 기도 장소로 동네 회관 같은 곳에서 간단히 기도하는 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살라트 하자트는 무슬림들이 큰 어려움이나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께 도움과 정의를 구하기 위해 드리는 특별한 기도를 뜻합니다. 한국으로 치면 큰 비극이 있을 때 사람들이 모여 촛불을 들거나 추모 기도를 드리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왕실은 페이스북에 이 기도가 자라의 사건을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술탄이 나서서 이런 요청을 한 건 이 사건이 단순한 지역 뉴스를 넘어 전국적인 논란과 관심을 불러일으켰다는 신호입니다. 자라의 죽음이 말레이시아 사회에서 얼마나 큰 충격을 줬는지 이 행동이 강렬하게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게 어떻게 시작됐는지 알아보려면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육일 밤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당시 학교 운동장은 고요했습니다. 열대지방인 말레이시아의 밤답게 매미 울음소리와 가끔 들리는 발소리뿐이었죠. 기숙사 불빛은 하나씩 꺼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기숙사 밖 배수로 근처에서 한 소녀가 의식을 잃은 채 발견됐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자라 카이리나 마하티르, 겨우 열세 살이었습니다. 처음 들린 이야기는 간단했습니다. 그녀가 기숙사 삼 층에서 떨어졌다는 거였죠. 단순한 비극적인 사고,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슬픔은 사람의 감각을 더 날카롭게 만듭니다. 자라의 어머니가 현장에 도착했을 때 뭔가 잘못됐다는 직감이 들었습니다. 삼 층에서 떨어졌다라는 설명은 너무 깔끔하고 성급하게 느껴졌죠. 그리고 나중에 딸의 몸을 가까이에서 봤을 때 그 의심은 확신으로 바뀌었습니다. 자라의 몸에 있던 멍 자국들은 단순한 낙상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패턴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어머니는 자라가 죽기 전 며칠 동안 했던 말들을 떠올렸습니다. 자라가 기숙사에서 누군가를 두려워한다고 털어놓았었죠. 그렇다면 그날 밤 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먼저 자라 카이리나 마하티르가 어떤 소녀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라는 말레이시아 동쪽 보르네오섬 사바주에 있는 파파르 지역 툰다투 무스타파 종교직업 고등학교에 다녔습니다. 말이 굉장히 어렵죠? 저도 읽기가 쉽지 않네요. 이 학교는 이천삼 년에 세워졌고 원래 말레이시아 국립대학교 건물을 썼습니다. 이슬람 교육과 기술교육을 함께 가르치는 곳으로 명성이 높아서 영향력 있는 가문의 부모들이 자녀들을 이곳에 보내곤 했습니다. 기숙사 생활은 학생들에게 독립심과 규율, 협동심을 키워주는 공간이었지만 자라의 죽음 소식이 퍼지며 그 명성은 완전히 깨져버렸습니다. 자라를 아는 사람들은 그녀를 정말 따뜻하고 온화한 소녀로 기억했습니다. 수줍음이 많아서 말은 조용히 했지만 늘 부드러운 미소를 지었고 사람을 마주할 때 살짝 눈을 내리깔곤 했죠. 먼저 말을 걸지는 않았지만 누가 다가가면 언제나 친절하게 답했습니다. 친구들은 그녀를 가장 마음 따뜻한 아이라고 불렀습니다. 자라는 또래보다 성숙했고 집안의 딸로서 책임감과 품위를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엄마 앞에선 그저 평범한 어린아이로 돌아갔죠. 장난치고 노래 부르며 깔깔 웃고 엄마와 소소한 행복을 나눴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몰랐던 건 자라의 밝은 미소 뒤에 깊은 아픔이 숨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학교에서 자라는 조용히 고난을 견뎌냈습니다. 숙제가 아무리 어려워도 불평 한마디 하지 않았고 마음이 아파도 도움을 청하지 않았으며 누군가의 관심을 끌려 하지도 않았죠. 자라가 바란 건 오직 가족, 특히 엄마가 행복한 모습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자라가 마침내 마음을 열었습니다. 그날도 평범한 날이었습니다. 엄마 노라와 함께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던 중이었죠. 모든 게 평소와 다를 바 없었는데 엄마가 간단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친구들이랑은 잘 지내? 그 순간 자라는 얼어붙었습니다. 얼굴이 창백해졌고 대답을 하지 못했죠. 엄마 노라는 곧바로 뭔가 잘못됐음을 알아챘습니다. 부드럽게 자라의 손을 잡고 기다려줬죠. 그러자 자라가 속삭이듯 털어놓았습니다. 저를 계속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선배 M과 선배 C가 저를 위협해요. 그 말은 엄마의 가슴을 찢어놓았습니다. 노라는 즉시 뭔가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느꼈고 자라를 다독이며 언제든 털어놓아도 괜찮다고, 엄마가 항상 곁에서 들어줄 거라고 약속했습니다. 이 대화가 자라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치유해주길 바랬지만 자라는 더 이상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엄마가 딸 소식을 다시 들었을 때는 이미 세상을 떠난 뒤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육일 말레이시아 이슬람 새벽 기도 시간 직전에 기숙사 밖에서 큰 소리가 들렸습니다. 새벽 세 시 십오 분경 기숙사 배수로 옆 땅바닥에 자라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겨우 열세 살이었던 그녀는 온몸에 상처를 입고 간신히 숨을 쉬고 있었죠. 사람들이 급히 달려갔지만 자라는 이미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곧바로 사바주 코타키나발루에 있는 퀸 엘리자베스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그 광경은 차마 눈뜨고 볼 수 없을 만큼 참혹했습니다. 자라의 연약한 몸은 기계에 의지해 간신히 버티고 있었습니다. 부모님은 망연자실한 채로 생명유지 장치의 날카로운 삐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러다 의사가 끔찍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딸 자라가 뇌사 상태에 빠졌다고 말이죠. 그 다음 날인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칠일 오후 한 시 칠 분경 자라는 결국 숨을 거뒀습니다. 겨우 열세 살이었던 그녀는 사바주 쿵 카말라 메사포 치팡 지역에 있는 가족의 집 근처 묘지에 안장되었습니다. 자라의 죽음 소식이 퍼지자 사람들은 끊임없이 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정확한 사인은 무엇일까? 자라가 스스로 떨어진 걸까? 아니면 누군가가 밀었을까? 당연히 이게 가장 큰 의문이었겠죠. 열세 살밖에 안 된 소녀가 그것도 학교 기숙사 삼 층에서 아무런 이유도 없이 떨어졌을까요? 말레이시아 당국은 자라가 죽자마자 빠르게 설명을 내놓았습니다. 그녀가 기숙사 삼 층에서 높이 떨어진 단순한 사고였다고요. 그 단계에서는 철저한 부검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의료 기록만으로 머리 부상과 산소 부족이 원인이라고 단정했죠. 낙상, 즉 높이 떨어진 사고의 흔한 결과라고 말했습니다. 한동안 사람들은 그 설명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언론이 이 사건을 파헤치기 시작하면서 자라의 얼굴이 뉴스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말레이시아뿐만이 아니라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심지어 브루나이까지 이 이야기가 퍼졌죠. 자라의 갑작스럽고 미스터리한 죽음은 온갖 추측을 낳았습니다. 기자들이 학교로 몰려가 교사, 학생, 직원들을 인터뷰하려 했지만 모두 입을 굳게 다물었습니다. 그 침묵은 자라의 죽음이 단순한 사고로 묻히고 있다는 의심을 키웠습니다. 그러던 중 자라의 가족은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바로 딸의 장례를 준비하던 중 발견된 사실인데요. 말레이시아의 이슬람 장례의식은 신성한 과정을 따릅니다. 사랑하는 이들이 시신을 깨끗이 씻기고 남성은 세장, 여성은 다섯 장의 수의로 몸을 감쌉니다. 그 후 모스크, 즉 이슬람 예배 장소로 옮겨 기도를 드린 뒤 그 다음 땅에 묻습니다. 자라의 경우 시신을 씻긴 사람 중 한 명이 어머니 노라였습니다. 그 순간 노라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마주했습니다. 바로 딸 자라의 몸에 있어서는 안 될 자국들이 가득했습니다. 손과 등, 다리에 수많은 멍과 상처가 있었습니다. 이건 의사나 경찰이 전혀 언급하지 않은 상처들이었죠. 단순히 높은 곳에서 떨어진 낙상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낙상은 보통 한 방향의 충격을 남기고 땅에 닿은 부위에 찰과상을 만듭니다. 하지만 자라의 멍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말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멍은 선명한 보라색으로 몇 시간 전에 생긴 타격의 흔적이었고, 또 다른 멍은 노란빛이 도는 녹색으로 며칠 전부터 남아있던 상처였죠. 이건 한 번의 사고로 생긴 게 아니었습니다. 반복된 폭력의 흔적이었습니다. 긴 소매 옷과 히잡, 즉 무슬림 여성의 머리 스카프 아래 숨어있어 누구도 눈치채지 못했던 상처들이었죠. 이건 절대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공식 기록은 이 얘기를 담지 않았습니다. 초기 의료 보고서는 머리 부상과 산소 부족에만 초점을 맞췄고 낙상 때문이라고 단정했습니다. 노라가 직접 본 멍 자국들은 단 한 줄도 언급되지 않았죠. 어떻게 이렇게 눈에 띄는 증거가 보고서에서 빠질 수 있었을까요? 엄마 노라는 딸의 죽음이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는 확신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진실을 요구했습니다. 바로 철저한 부검을 요청한 것이죠. 딸의 죽음을 사고로 덮을 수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미 장례가 진행되고 있었고 엄마가 할 수 있는 건 딸의 시신을 발굴할 허가를 기다리는 것 뿐이었습니다. 칠월 십팔일 사바주 파파르 지역 경찰서장 카마루 암보스 사카가 언론 앞에 나서며 경찰 조사가 곧 시작될 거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면서 대중에게 섣부른 추측을 멈추라고 경고했죠. 하지만 사람들은 더 이상 경찰을 믿지 않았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경찰이 누군가를 감싸고 있다고 의심했습니다. 바로 자라를 해친 범인을 말이죠. 팔월 삼일 자라의 어머니 노라는 변호사와 함께 결정적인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공식 보고서를 제출하며 칠월 십칠일 딸을 마지막으로 씻겼을 때 본 것들을 털어놓았죠. 손, 등, 다리에 가득했던 멍과 상처, 누구도 언급하지 않은 자국들이었다고요. 같은 날 수사관들은 자라와 어머니가 나눈 대화가 담긴 음성 녹음을 받았습니다. 그 녹음에서 자라는 학교 생활과 두 선배 M과 C에 대한 두려움을 떨리는 목소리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충격적인 단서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자라의 소지품이 가족에게 돌아왔을 때 학교 물건들 사이에 여러 개의 일기장이 섞여 있었습니다. 평범한 공책이 아니었죠. 녹색, 보라색, 갈색 일기장과 느슨한 페이지들에 꼼꼼히 쓰인 글들은 자라가 기숙사에서 어떤 삶을 견뎌왔는지 적나라하게 보여줬습니다. 일기 내용은 불안 그 자체였습니다. 친구 관계나 일상적인 고민도 있었지만 가장 눈에 띄는 건 어머니와의 관계를 적은 부분이었습니다. 그 글들은 날 것 그대로였고 때로는 분노와 날카로운 감정이 담겨 있었죠. 한 페이지에서는 자라가 어머니 없이 사는 게 낫다고 쓰며 격한 표현을 쏟아냈습니다. 이건 단순한 십 대 감정의 폭발이 아니었습니다. 깊은 고통과 좌절, 열세 살 소녀의 마음을 넘어서는 무거운 감정이 담긴 기록이었죠. 자라는 일기장에 선배들에게 따돌림 당하고 조롱받고 굴욕을 당했다고 적었습니다. 어떤 밤에는 선배들의 위협이 새벽까지 이어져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소리를 지르며 겁주는 목소리, 불안에 떨며 쉴 곳 없는 상황에 내몰렸죠. 일기의 어조는 단순한 짜증이 아니었습니다. 끊임없이 감시당하고 표적이 된 듯한 두려움이 생생히 묻어났습니다. 몇몇 구절에서 자라는 더 어두운 무언가를 조심스럽게 암시했습니다. 수사관들은 나중에 이를 성희롱 가능성으로 해석했죠. 자라가 적은 특정 만남들, 불안하고 궁지에 몰린 느낌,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경험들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서는 심각한 위협을 드러냈습니다. 열세 살 소녀가 이런 글을 남겼다는 것 자체가 절박한 도움의 외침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이 일기장은 자라가 어머니에게 털어놓은 이야기와 정확히 맞아 떨어졌기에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자라는 두려워했던 선배 M과 C의 이름을 분명히 적었죠. 일기장 곳곳에서 그 이름들이 반복되며 몇 주, 몇 달에 걸친 끊임없는 괴롭힘의 패턴을 보여줬습니다. 이건 단순한 다툼이 아니었습니다. 수사관들에게 이 일기장은 그냥 배경 자료가 아니었죠. 자라의 죽음이 단순히 운이 좋지 않아 떨어진 사고로는 설명될 수 없다는 강력한 증거였습니다. 이런 두려움 속에서 살아온 열세 살 소녀가 아무 이유 없이 떨어졌을까요? 자라의 일기장들이 세상에 공개되자 폭풍이 몰아쳤습니다. 국민들은 이를 자라의 마지막 증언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열세 살 소녀가 유일하게 남길 수 있었던 절박한 외침의 증거로 여겼죠. 자라의 죽음은 그녀가 겪은 괴롭힘과 떼려야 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당국은 일기장의 내용이 증인들의 확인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지만 사람들은 이를 자라의 진심 어린 목소리로 믿었습니다. 자라가 떨어지기 전날 밤 한 학생이 말레이시아 화폐인 삼백 링깃, 한국 돈으로 약 십만 원 정도 되는 금액과 은행 카드를 잃어버렸다고 신고를 했었습니다. 이 소문은 순식간에 퍼졌고 그중 일부는 자라를 도둑으로 지목했죠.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아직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기숙사에는 엠에이라는 문화가 있는데 이것은 합의 모임이라는 문화라고 합니다. 학생들이 한 명을 지목해서 잘못을 강제로 인정하게 만드는 모임으로 많은 이들이 이를 괴롭힘의 한 형태로 묘사했습니다. 엠에이가 마녀사냥의 약자인가요? 아무튼 자라가 그날 밤 그런 모임에 끌려갔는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도둑질로 의심받는 게 그녀의 마지막 순간을 둘러싼 괴롭힘을 더 키웠을 가능성은 아주 충분합니다. 일부 기숙사를 같이 지낸 친구들은 그곳의 분위기가 긴장되고 위협적이었다고 털어놓으며 자라의 이야기를 일부 뒷받침해줬습니다. 하지만 다른 이들은 자신도 자라처럼 괴롭힘을 당할 두려움 때문에 입을 다물었습니다. 사건이 점점 더 주목받자 사람들은 온라인에서 답을 찾기 시작했는데요. 모두가 사건의 전모를 알고 싶어 했죠. 그러던 중 틱톡에서 한 영상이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게시자는 사건과 가까운 사람이라고 주장하며 충격적인 이야기를 꺼냈는데요. 자라가 괴롭힘 당하는 모습을 담은 녹음이 존재한다고 말했고, 심지어 자라가 세탁기에 갇히는 끔찍한 고문을 당했다고 주장까지 내놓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삽시간에 퍼졌고 스크린샷이 소셜미디어 곳곳에 공유됐습니다. 온라인은 분노로 들끓었고 일부는 학교 교사들이 괴롭힘을 방관했다고 비난했습니다. 학생들은 자라가 떨어지기 전 구석에 웅크리고 다친 모습을 봤다는 증언을 했고, 또 다른 학생들은 기숙사에서 소란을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모든 증언은 섬뜩한 가능성을 가리켰습니다. 이 학교의 괴롭힘은 단순히 외면당한 게 아니라 그곳 문화 깊숙이 뿌리박혀 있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팔월 육일 자라의 가족 변호사가 나서며 세탁기 영상이 완전한 가짜라고 밝혔습니다. 진짜 증거는 자라의 어머니 노라가 경찰에 제출한 음성 녹음뿐이었죠. 경찰은 틱톡 게시자를 추적했고 그 영상이 한 영어 교사에 의해 조작된 것임을 알아냈습니다. 그녀는 관심과 돈을 노리고 거짓을 퍼뜨렸지만 결국 소송에 휘말리며 모든 걸 잃을 처지에 놓였습니다. 가짜 뉴스라는 게 밝혀졌지만 이미 가짜 영상을 본 사람들의 분노와 혼란, 당국에 대한 불신을 더욱 깊이 만들었습니다. 자라의 몸에 남은 멍자국과 일기장들에 대한 분노가 커지자 말레이시아의 법무장관은 드물게 시신 발굴을 명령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부검을 다시 제대로 해서 정확한 사인을 밝혀라, 이렇게 명령을 내린 거죠. 팔월 구일 경찰 포렌식 팀이 사바주 탄중 우비에 있는 이슬람 묘지에 도착을 했고 저녁 일곱 시경 자라의 시신을 조심스럽게 발굴해 코타키나발루에 있는 퀸 엘리자베스 병원으로 옮겼습니다. 부검은 밤늦게까지 이어졌고 팔월 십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 뒤인 팔월 십일일 새벽 한 시 십오 분 자라는 같은 묘지에 다시 조용히 안장되었습니다. 이 두 번째 부검, 사실상 처음으로 제대로 이루어진 부검은 모든 걸 뒤바꿨습니다. 병리학자들은 자라가 심각한 머리 부상과 산소 부족을 겪었다고 확인했지만 단순히 높은 곳에서 떨어진 낙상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부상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충격적인 건 자라의 신장 조직에서 페니토인이라는 약물이 발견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약은 간질 같은 발작장애를 치료하는 데 쓰이지만 자라는 간질 진단을 받은 적도 이 약을 처방받은 적도 없었습니다. 건강한 열세 살 소녀가 도대체 어떻게 이런 약물에 노출된 걸까요? 과연 실수였을까요? 아니면 몰래 누가 투여를 한 걸까요? 이 질문들은 쉽게 답을 찾을 수 없었지만 약물의 존재는 자라의 죽음을 단순한 낙상으로 볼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조사가 시작되자 포렌식 병리학자 제시 휴 박사가 구월 사일 법정에서 증언했습니다. 그녀는 자라의 낙상이 단순히 미끄러지거나 밀려서 생긴 게 아니라고 단언했죠. 마네킹을 사용해 자라의 부상이 발부터 착지한 뒤 뒤로 넘어져 머리를 부딪힌 패턴과 일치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즉 자라는 난간을 넘어 그냥 떨어진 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뛰어내렸거나 적어도 난간 위로 몸을 던졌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였죠. 자살 여부를 묻는 질문에 제시 휴 박사는 단정짓지는 않았습니다. 그것은 법원이 결정할 문제라고 반복했죠. 하지만 법정 밖에서는 다른 이야기가 떠돌았습니다. 자라의 시신 사진과 목격자 증언에 따르면 그녀는 기숙사 건물 옆 축축한 콘크리트 바닥에 축 늘어진 거의 접힌 듯한 자세로 누워 있었습니다. 보통 낙상이라면 팔과 다리가 흐트러져 있기 마련인데 자라는 이상하리만큼 정돈된 모습이었죠. 많은 이들은 자라가 땅에 닿기 전 이미 의식을 잃었을 거라고 추측했습니다. 만약 정말 그랬다면 그녀가 스스로 뛰어내릴 수는 없었을 겁니다. 온라인에서는 자라가 누군가에게 던져졌거나 의식을 잃은 채로 떨어졌다는 추측이 순식간에 퍼졌습니다. 하지만 포렌식 결과는 이런 이론을 뒷받침하지 않았죠. 과학적 증거와 대중의 믿음 사이의 간극은 사건을 점점 더 미궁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제시 휴 박사는 자라가 의도적으로 뛰어내린 것일 수 있다고 밝혔지만 사람들은 열세 살 소녀가 혼자 그런 선택을 했다는 설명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자라의 신장에서 발견된 페니토인, 즉 간질 치료 약물의 미스터리까지 더해지면 이 사건은 한층 더 복잡해집니다. 시신 발굴은 오히려 공식 발표와 사람들의 인식 사이의 갈등을 키웠습니다. 단순히 높은 곳에서 떨어진 낙상으로 여겨졌던 이 사건은 이제 의학적, 포렌식적, 시각적 모순들로 뒤덮여 진실을 찾기 어려워졌죠. 자라가 다니던 학교가 학생들의 휴대폰을 압수해서 진실을 숨기려 했다는 소문도 돌았지만 경찰은 이를 단호히 부인하며 조사가 계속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칠월 삼십일 에스엔에스에서 말레이시아 고위층 이른바 브이브이아이피들이 자라의 괴롭힘 배후에 있다는 폭로성 게시물이 퍼졌습니다. 바로 경찰 고위직이나 장관의 자녀가 연루됐다는 주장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자라와 어머니의 대화 녹음이 유출되며 자라가 선배 M과 C라는 아이를 분명히 지목한 것이 드러났고 브이브이아이피 연루설은 힘을 잃었습니다. 팔월 십팔일 당국은 다섯 명의 여학생이 자라의 괴롭힘과 연관됐다고 밝혔습니다. 카쿠아나, 댕, 툼보이라는 이름이 공개됐지만 나머지 두 명은 신원보호를 위해 비공개로 남았죠. 이들은 말레이시아 고위층, 이른바 브이브이아이피 가문과는 무관한 평범한 학생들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선 있는 집 자식이라서 사건을 덮으려고 했다라는 주장은 힘을 잃은 것 같습니다. 방금 언급해드린 이 다섯 명, 자라를 괴롭혔다고 한 이 아이들은 말레이시아 역사상 처음으로 말레이시아 형법 오백칠 씨조에 따라 기소됐습니다. 이 법은 모욕적 언어로 피해자에게 고통을 준 행위를 처벌하며 사이버 bullying으로 피해자가 사망한 라자사리아 파오 사건 이후 만들어진 것인데요. 이전 통신 및 멀티미디어법 이백삼십삼 조보다 더 강력한 처벌을 내릴 수 있다고 합니다. 팔월 이십일 이 소녀들은 사바주 코타키나발루 미성년자 법원에서 자라에게 모욕적인 언어를 사용해 고통을 줬다는 혐의로 재판대에 섰습니다. 공판은 구월 내내 이어졌죠. 이 사건의 조사는 말레이시아에서 이례적으로 큰 규모로 진행됐습니다. 동급생, 의료 전문가, 경찰 등 총 백구십오 명의 증인이 법정에 불려나왔죠. 한 아이의 죽음에 백구십오 명의 증인이 법정에 불려나올 정도면 말레이시아 전체에서 가장 뜨거운 사건이라고 생각해도 무방합니다. 증거 처리나 사실 왜곡 의혹으로 경찰 내부 조사도 시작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사건을 약간 덮으려는 식으로 초기 수사를 미흡하게 했다는 주장이죠. 사건 초기에 왕립조사위원회라고 국가 차원의 특별조사단을 꾸리자는 논의가 있었지만 이는 청소년 사망 사건에서는 아주 드문 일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자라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점점 더 강하게 이를 요구했습니다. 이 사건은 더 이상 한 가족의 비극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말레이시아 전체가 아동 보호 실패에 얼마나 투명하게 대응할 수 있는지 시험하는 무대가 됐죠. 최근 사바주 코타키나발루에서 열린 사인조사, 즉 자라의 사망 원인을 밝히는 inquest에서는 충격적인 증언들이 나왔습니다. 열여섯 번째 증인, 여덟 번째로 나온 아동 증인은 자라가 도둑질 의혹으로 선배들에게 심하게 꾸중당한 뒤 울면서 기숙사 카펫 위에서 잠들었다고 증언했습니다. 하지만 같은 기숙사 친구들은 그녀를 쉽게 위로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선배들의 가혹한 괴롭힘은 기숙사 문화의 일부였기 때문이죠. 또 다른 증언에서는 자라가 사월부터 친구들에게 삼 층에서 뛰어내리면 슬플까? 라고 여러 번 물으며 자살 의사를 적어도 열 번 이상 내비쳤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한 증인은 자라가 성희롱이나 부적절한 행동을 당하는 모습을 본 적 없다고 밝혔습니다. 대신 자라가 이슬람 기도에 참여하지 않은 학생들 명단을 작성을 해서 일부에게 미움을 샀다고 했죠. 그러니까 기도에 참여하지 않은 아이들의 명단을 작성을 해서 그 명단 작성에 이름이 적힌 애들이 자라에게 복수를 했다? 과연 이 명단 때문에 따돌림이 심해진 걸까요? 게다가 욕설이 학교 문화에 뿌리 박혀 있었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이러한 증언들은 구월 삼십일까지 이어졌지만 변호사들은 조사가 느리게 진행이 돼 사바주 선거 이후 심지어 연말까지 연장될 가능성이 크다고 했습니다. 다음 심리는 시월 칠일로 예정돼 있는데요. 현재 백구십오 명 증인 중 열네 명만이 증언을 마친 상태입니다. 구월 내내 진행을 했는데 열네 명만 증언을 마친 상태라면 아직도 거의 백팔십 명이나 넘게 남았네요. 말레이시아 국민들에게 이건 단순한 괴롭힘은 아니었습니다. 한 아이가 죽었고 다섯 소녀를 단순 괴롭힘 혐의로만 기소한 건 모욕처럼 느껴졌죠. 시위와 집회가 거리를 메웠고 사람들은 자라를 위한 정의라는 문구를 든 플래카드를 들었습니다. 에스엔에스는 분노로 가득 찼습니다. 당국이 사건을 축소하고 단순한 괴롭힘으로 취급한다는 비난이 쏟아졌죠. 자라의 죽음을 기리는 노래들도 온라인에서 퍼졌지만 일부는 이를 이용해 주목을 끌려 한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자라의 이름과 얼굴이 새겨진 스티커, 핀, 티셔츠가 판매됐지만 많은 이들은 이를 착취로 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심으로 자라를 위해 싸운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기도하고 행진하고 시위하며 정의를 바랬죠. 자라의 이야기는 기숙사 벽을 넘어섰습니다. 한 어머니의 의심에서 시작된 이 사건은 이제 전국적인 논쟁이 됐고 수사관, 정치인, 분노한 대중을 끌어들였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아직 끝나지 않았죠. 구월 내내 이어진 사인조사, 즉 inquest는 구월 삼십일에 끝났지만 최종 판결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시월 칠일로 예정된 다음 심리에서 새로운 증언이 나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증언이 나오는 대로 제가 댓글창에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건 이 자라의 죽음이 괴롭힘을 방치하는 침묵이 얼마나 치명적인지를 보여줬다는 사실입니다. 자라의 조용한 고백, 그녀의 멍자국, 그녀의 일기장들, 이 모두가 바로 간과된 경고였습니다. 온라인에서 추측이 유혹적일지 몰라도 터무니없는 가정은 진실을 흐릴 뿐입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교훈은 자라가 어떻게 떨어졌는지 논쟁하는 게 아니라 그녀의 이야기가 드러내는 현실을 직면하는 겁니다. 괴롭힘이 방치되면 바로 삶을 파괴할 수 있다는 거죠. 이를 진지하게 받아들인다면 자라의 목소리는 죽음 속에서도 오늘 살아있는 아이들을 지킬 수 있을 겁니다. 자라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정말 가슴이 무겁습니다. 학교 폭력은 절대 그냥 지나칠 일이 아닙니다. 자라의 미소 뒤에 숨은 아픔은 우리 주변 아이들의 모습과 다르지 않죠. 한국에서도 말레이시아에서도 이런 비극은 누구의 일이라도 될 수 있습니다. 늘상 말하지만 학교 폭력은 없어져야 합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를 준 이들은 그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자라의 조용한 외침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침묵하지 말고 잘못된 일을 외면하지 말라고요. 작은 관심 하나가 누군가의 삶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건 학교만의 문제가 아니라 직장 내 괴롭힘, 가정에서도 그 어디에서도 이러한 괴롭힘은 있다고 봅니다. 집단 생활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따라오는 일들이라고 하는데 혹시라도 그걸 당하고 계시다면 혼자 삭히지 말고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그런 사람들의 따돌림에 낭비되고 있다는 게 너무나 아까우니까 말이죠. 여러분은 그 누구들보다도 소중합니다. 자기 자신을 먼저 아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사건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